아름다운 꽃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겨울장미는 특정한 한 품종 이름이라기보다 겨울철에도 실내 온실, 관리 환경에서 꽃을 피우는 장미를 통칭해 부르는 말입니다. 주로 미니장미나 절화용 장미가 이에 해당합니다. 정식 품종명은 없으며 형태는 소형 중형 장미입니다. 개화 환경은 실내, 온실, 비닐하우스에서 자라요. 개화 시기는 겨울이에요. 관리 조건 충족 시 개화합니다. 꽃은 일반 장미와 동일한 형태이지만 향은 품종별 차이가 있어요. 색상은 빨강, 분홍, 흰색, 노랑 등 다양합니다. 내한성으로 노지에서는 약하지만 실외 재배가 적합합니다. 상징성은 추운 계절 속에서도 피는 꽃으로 희망사랑의 상징이에요. 빛은 하루 사에서 육 시간 이상 밝은 햇빛이 필요해요. 창가 주변을 추천합니다. 온도는 십오에서 이십이 도씨 유지해야 하지만 십 도씨 이하는 주의합니다. 물주기는 겉흙이 마른 후 충분히 주어야 하며 과습은 금물입니다. 통풍이 잘 되어야 곰팡이 진딧물 예방을 할 수 있어요. 비료는 개화기엔 묽은 액비 소량을 주세요. 실내 인테리어 화분으로 적합하며 겨울철 선물용 꽃으로 적합합니다. 겨울장미는 겨울에도 꽃을 볼 수 있도록 관리된 장미로 차가운 계절 속 따뜻한 분위기를 전해주는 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사랑입니다.